32번에서는요, say no라는 표현을요, 안 돼 라고 말하는 거라는 표현이거든요. 근데 제 say no가 아이들에게 갖는 의미를 지문 안에서 찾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동일 유형 반복이라고 했습니다. 됐지? 자, 문맥 가보면요. When children이야, 됐지? 아이들이 are very young, 매우 어릴 때. You first, 넌 처음에 say no, 안 돼 라고 말해. 지문에서 이렇게 작은 따옴표 정도 줬으면 참 좋았을 건데, 그치? Say no를, 그치? 그거 안 주는 바람에 해석하기가 그지 같았어, 그치? To protect them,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from danger, 위험으로부터요, 그치? 그러니까 일단 say no의 목적은 위험으로부터 아이들을 보호하려고 한 거야. You say it, 너는 안 돼 라는 말을 해. Because you love your child, 아이를 사랑하기 때문에. And because you must teach, 가르쳐야만 하기 때문에요. Him, 여기서 him은 your child, 너의 아이가 protect himself, 자신을 보호하도록이요. 됐지? 자신을 보호하도록이요. Children에서 your child로 대신 됐고요. Your child가 him으로 바뀐 것 뿐입니다. 알겠지? 문맥상. Just as saying no, 대체 is a tool to help ensure your child's physical safety까지 just as 걸린 거죠. 안 돼 라고 말하는 것이 is a tool, 단순한 도구인 것처럼. 어떤 도구인데? Help 목적어 생략, ensure 보장하는 것을 도와주는 도구인 것처럼. 뭘 보장해 주냐? 너의 아이의 육체적인 안전을요. 자, 역시 컴마 it also, 여기서 it은 saying no입니다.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은요, also contribute to, 기여한답니다. 야기시켜요. 대체 이건 진짜 매력적 빈칸입니다. 그의 감정적인 security, 안정을요. 알겠죠? 여긴 진짜 매력적 빈칸입니다. 그의 감정적인 안전을. 그러니까 82번 문장에서 필자의 의도와 주장이 다 드러난 거야. 알겠지? When you set limits야, set limits. 네가 정할 때 limit는 명사, 목적어. 당신이요, 대체 한계를 정할 때 너의 아이의 행동에 대한. 자, 컴마 연결됩니다. Whether it's telling a 5-year-old that he can't hit the boy, baby or telling a teenager 연결됐지, 그치? He can't stay out past midnight까지 컴마, 컴마, 삽입 다 날려버릴까? 어떻게 해요, 쌤? 이렇게요. 슝.
네가 말이다. 너의 아이의 행동에 대한 한계를 정해줄 때 너는 letting 시키는 거야. 그가 know 알도록이요. 뭐를? 그의 행동 자체가 don't happen 발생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일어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어디에서? 진공 상태에서. 여기가 어려워. vacuum 진공 상태에서 라는 말은 외부와 고립되어서 혼자 따로 떨어져서. 알겠지? 자, 83번 문장에서 whether절 이하가 드러나는 부분은요. 즉 얘가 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from A to B라고 생각해도 돼요. 대체 즉 whether it's telling 그것이 한계를 정해준다는 것이 telling a 말하는 것이든 5살짜리에게 뭐라고 that절이야. 그가 아기를 때려서는 안 된다고. 혹은 telling a teenager 10대에게 말하든지 간에 대체 그가 stay out 한밤중 자정 넘어서 밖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고 대체 말하던 것이든지 간에 결국 너는 시키는 거지. 그 아이가 알도록요. 그치? 그의 행동 자체가 발생하고 있는 건 아니고 혼자서 따로 고립되어서 대체 즉 네가 연루되어 있으니까 감정적인 안정을 준다는 거지. 그에게 누군가가 날 지켜주고 있다. 즉 he is connected. 그는 연결되어져 있는 거야. Someone 누군가, 즉 너와. 어떤 누군가인데 너의 역할은 바라봐주고요, 돌봐주는 뭐를? 그 아이가 하고 있는 것을요. 분명히 이해하시겠죠? Does 그가 하고 있는 것을요. All children 모든 아이들은요 결국 need 필요로 합니다. 안전한 장소를요. 명사적 용법 in which to 부정사가 나왔을 때요, 친구들. 이때요 which를 관계대명사로 보시면 안 됩니다. 그렇지? 이때 which는요 관계대명사라기보다는요 safe space를 뜻하는 명사, 대명사 역할이에요. 그렇지? 다만 관계대명사 역할에서의 불완전한 문장 나오지, 그치? 이 말은 이 which가 빠져있는 명사를 대신하는 거 있지, 그치? 라는 문법 때문에 in which to grow and develop이란 문법은요 아래 보셈, 아래 보삼. 별거 아닌 문법입니다. 진짜 별거 아니야. In which to 부정사는 그냥 형용사적 용법의 또 다른 표현이야. 알겠지? 다만 in which to로 꾸몄을 때 뭐가 더 좋아요, 자춘씨 하면요. 봐. 명사, 형용사구, to 부정사, in which, 그치? In which가 이 안에 들어가면 문맥상, 그치? To grow and develop in으로 마무리가 돼. 이러면 왠지 왠지 불안해 보여. 그치? 불안전하잖아. 그치? 그래 안 그래? 맞지? 그래서 이 in을 뺀 거야. in which로. 됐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말이다. 뭐냐? 어떤 볼? Play ball. 안 되지, 그지? 가지고 놀 볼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이 with를 밖으로 뺄 때 뭐와 함께 나와야 돼? 그냥 with to는 죽어도 안 돼. 왜요, 쌤? 에이, 전치사 뒤에는 to부정사의 ing야. ing잖아. 그지? 그러니까 명사를 대신해야 돼요. 그래, 안 그래요? 그렇다고 대명사 it을 써도 안 돼요. 왜요? with 대명사 써버린 순간 분사구문이랑 헷갈려. will in ing, 그지? 그래서 which 붙여준 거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처럼. 됐지? 이거는요, 120번 문장에서 한 번 더 남아있을 겁니다. 120번 문장에서. 알겠지? 그때 가서 한 번 더 얘기해 줄 건데 당황하지 말고요. 그냥 in which to 부정사가 나오잖아요. 그쵸? 당황하지 말고요. 문법 문제로도 안 나와가. 당황하지 말고 형용사 용법이야. AP. 즉 모든 아이들은 필요로 해. 안전한 장소를. 어떤 장소? 자라고 발달할, 자라고 발달할 그 장소에서 란 표현만 해주면 돼. While이야. It is a child nature인 반면에 연결되는 거야. It 가주어. 즉 test the limits of that space, 그 장소의 한계를 시험해 보는 것이 아이의 천성인 반면에. 이해하시겠죠? 즉 뒷말 by climbing higher, 더 높이 올라감으로써, venturing farther, 더 멀리 나아감으로써, 됐지? 혹은 asking for more, 더 많은 걸 요청함으로써, 그가 원하는 것보다. 됐지? It 가주어 is also comforting, 됐지? 또한 편안하게 해준답니다. 됐지? For him 의미상의 주어 그가 나왔죠, 그죠? 뭐 하는 게 편안하게 해주는 거냐 할 때 가장 매력적 오답은 아마 5번일 거야. 그건 네 생각이고 <laughs> 네가 안 혼나는 거라고 생각하면 편안하지, 그치? 딱 너야, 그치? 맞지? 여기서 혼난다 안 혼난다는 없지, 그치? 차라리 혼내란 얘기야. 지금 여기는 문맥이 지금 혼난다는 거 아는 게 중요한 거야, 그치? 1번 죽어도 아니고요. 벤처는 말도 안 되고 모험이 성공할지라는 건 아니고, 그치? 책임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 멈추는 것도 아니지, 그치? To know he is not out there, 그치? 그 밖에서 혼자 그가 있지 않다는 걸 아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오히려 이 문제는 잘 만든 문제야, 진짜. 왜냐하면 이 2번 문장과 대꾸되는 게 어디 있는 줄 알겠지? 여러분들이 아까 전에 해석하기 힘들었던 이거. 그의 행동이요. Don't happen in vacuum. 이거요. 이게 대꾸가 되는 문장이거든요. 근데 정확히. 고립되어서, 외부와 고립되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 그치? 때문에 두 번째로 매력적인 빈칸 자리는 여기입니다. 알겠죠?
여기와 빈칸에 대한 부분이 대꾸가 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친구들. 알겠지? 두 번째 빈칸 자리입니다. 지문은 정말 잘 만든 지문입니다. 알겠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say no라는 표현, 이것에 대한 다른 의미를 부여하는 지문이고요. 됐지? 특히 매력적입니다. 정말로 선택지 5번은요. 중간 내용을 까먹은 친구들에게 있어서, 그치? 가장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지문일 거예요. 됐죠? 왜냐면 이 빈칸만 봤을 때는, 그치? 빈칸만 봤을 때는 편안하게 하는 건 뭐야? 지가 안 혼나는 거지 뭐 그냥. 그치? 그러니까 너무나 매력적이었을 거야. 선생님 보기에는 오케이? 뭐 이 that절 안에 his actions don't happen in a vacuum 이 자리와 his emotional security 이 자리, 됐지? 더 매력적인 자리는 여기에요, 솔직히. 이게 정답이랑 가장 근거가 있으니까요. 됐지? 그리고 감정적인 security는 어찌 보면 추가적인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알겠지? 오케이.